남북한 사이의 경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휴전선, 군사분계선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 미국과 소련이 한반도를 분할 점령하기 위해 그은 북위 삼십팔 도 선은 무엇인가요? 삼팔선입니다. 한국휴전협정에 의해서 설치된 것으로 군사분계선으로부터 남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 총 사 킬로미터의 폭을 갖는 지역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비무장지대입니다. 개인과 개인과의 분쟁에 대한 재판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민사재판입니다. 국가기관인 검사가 개인의 범죄에 대하여 형벌을 법원에 구하는 재판은 무엇인가요? 형사재판입니다. 고조선에는 백성을 다스리기 위한 여덟 개의 법이 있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팔조법입니다. 아라비아 상인이 부른 우리나라 이름의 외국식 발음으로 오늘날 코리아의 기원이 된 나라는 무엇인가요? 고려입니다. 태조 이성계는 어떠한 정치 이념을 근본으로 조선을 건국했나요? 유교적 정치 이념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것을 기반으로 한 조선시대 정치 이념은 무엇인가요? 유교적 정치 이념입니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도읍을 어디로 옮겼나요? 한양으로 옮겼습니다.
법원의 최상위 기관인 대법원의 장으로 법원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법원장입니다. 대법원을 제외한 각급 법원의 법관을 말하며 재판을 진행하는 법정 내에서 가장 권위가 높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판사입니다. 법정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재판을 행하는 사람들로 법조삼륜이라 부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판사, 검사, 변호사입니다. 법정 또는 법원에서 재판에 참여하는 판사, 검사, 변호사 중 가장 지위가 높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재판에서 판결을 내리는 판사입니다. 삼일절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삼월 일일이며 독립만세운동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삼일 운동 때 만세운동을 하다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 감옥에서 목숨을 잃은 여성 독립운동가는 누구인가요? 유관순 열사입니다. 귀, 코, 목에 발생하는 여러 질병이 생긴 경우 가야 하는 병원은 어디인가요? 이비인후과입니다. 선거에서 개개인의 투표권이 재산, 신분, 성별, 교육 정도, 종교, 문화 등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일 인 일 표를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평등권입니다. 신라시대 때 이사부 장군이 우산국을 정복했는데 이 우산국에 속한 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울릉도와 독도입니다. 옛 우산국에 속한 섬으로 우리나라 동쪽에 울릉도 옆에 있는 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독도입니다.
국가기관 사이 또는 국가기관과 국민 사이에서 의견의 차이와 분쟁이 발생할 때 관련된 법을 해석하여 위법 여부를 판단해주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헌법재판소입니다. 국민의 사 대 의무는 교육, 국방, 근로, 그리고 납세의 의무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의 오 대 의무는 무엇을 포함하나요? 환경보전의 의무입니다. 모든 국민이 환경을 보전하고 오염시키지 않을 의무를 무엇이라 하나요? 환경보전의 의무입니다. 감원, 실직, 해고 등으로 직장을 잃은 실업자에게 일정 기간 급여를 주고 직업훈련 등을 위한 장려금을 기업에 지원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고용보험제도입니다. 가입자, 사용자 및 국가로부터 일정액의 보험료를 받고 이를 재원으로 은퇴, 퇴직 후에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 등 소득을 지원해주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국민연입니다. 가입자가 퇴직 등으로 소득을 잃을 경우 일정 소득을 보장해주는 사회보험은 무엇인가요? 국민연금입니다. 가입자가 실직, 해고 등으로 소득을 잃을 경우 일정 소득을 일정 기간 보장해주는 사회보험은 무엇인가요? 고용보험입니다. 노동자의 업무상의 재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하며 재해근로자의 재활 및 사회 복귀를 촉진하기 위한 제도는 무엇인가요? 산재보험입니다. 국민이 국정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참정권입니다. 민주국가에서 권력의 집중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 하나요?
삼권분립이라고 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권력을 어떻게 분리하고 있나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분리되었습니다. 국가 권력 견제를 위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국회, 법원, 정부는 어디에 해당하나요? 국회는 입법부, 법원은 사법부, 정부는 행정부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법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국가기관은 무엇인가요? 입법부 기관인 국회입니다. 법을 만드는 기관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입법부 기관인 국회입니다. 다툼이 있을 때 해결하거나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어떤 벌을 줄 것인지 결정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사법부 기관인 법원입니다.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여 입법부에서 법률로서 정한 사안들을 실행하고 행정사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행정부입니다.